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아버지께서 내 안에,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. 진리의 영이시여 비움과 겸손으로 옷 입으셨네. 생명의 신비 성삼위 하나님의 본체시라. 아, 생명의 고귀함, 성령의 열매 그 찬란함이여라. 태초에 말씀 있어 가라사대 명하실 때 생명의 기운 기쁨으로 충만하시어 수면에 운행하시었네. 아, 감동의 극치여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으니 천국의 영광 빛나는 광채시라. 신령한 운율이로다. 교회여, 목자들이여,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받으나 강하고 담대하라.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. 제일 차 세계 봉사 연합 성령 대성회 구국선교 세부찬 지선혁 호영선 포영선 국제 에녹, 일어나라. 빛을 발하라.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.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